나이가 젊어봤으니까 이젠 또 늙는다는 게 어떤 뜻인지 장면을 지켜보고 있다고나 해야 될까? 구부러진 손가락의 매듭이라든가 변해가는 그런 모습이라든가 또 이 주름이라든가, 이 주름은 사실 잘 웃고 땡볕 아래서 잘 놀고 잘 뛰어다니고 그래서 다 생긴 것들이거든요. 미대를 다니고 그림을 하던 사람이라서 나체를 많이 그렸어요. 저희가 나체를 그리다 보면요, 자기가 막 이뻐 보이려고 그러는 사람일수록 그리기가 쉽지 않아요. 그리고 이쁘질 않아요. 근데 그 사람이 편안했을 때 가장 아름답다는 걸 알게 됐어요. 제가 누군지 모르고 남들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노력했던 어떤 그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나이가 먹으면서 이제는 삶을 경험해봤고 아이도 길러봤고 남들의 아픔도 보이고, 아, 정말 사람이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구나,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아름다운 존재들이구나, 그것이 어렸을 때 없던 거예요. 즐겨. <laughs> 네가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을 무조건 믿어. 맘대로 해. 너무 열심히 일하지 마. <laughs> 30대는 엄청 열심히 일해요. 그래서 30대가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시대인 것 같아요. 그래서 30대 말쯤 되면 이제 그냥 큰 그 breakdown이 한 번씩 오거든요. 너무 열심히들 일하니까 괜찮아, 괜찮아. 너무 열심히 안 해도 돼. 잘하고 있어. 40대에는 너의 최고의 인생이 시작됐어. 점점 더 좋아질 거야. 앞으로 황금의 시기에 지금 노란색이 오고 있어. 정말 아름다운 시기가 40대라고. 내가 종종 사람들한테 말을 하는 게, 아, 60살이 넘으니까 이제야 철이 드는 것 같아. 이제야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게 60년이 걸려요. 여자와 남자와 이런 게 아니라 호르몬이 끝나면서 우리는 다른 차원으로 뛰어드는 게 60대. 정말 아름다운 시대가 60살부터 열려요. 그러니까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다른 사람에 비해서 외모가 좀 모자라는 것 같다. 뭐 늘 그래요. <laughs> 누구나 그래요. 내가 내 안에 있는 나의 아름다움을 보지 못하는, 느끼지 못하는, 그럴 때 더 힘들어지거든요. 완벽하지 않은 것이 가장 아름다운 것이다라는 걸 알고 받아들이면 다 괜찮아요. 요즘 떨어지는 낙엽도 이렇게 들여다보면 너무너무 아름다워요. 그 떨어진 낙엽도 아름다워서 우리가 책갈피에 끼잖아요. 그게 너야. 너랑 똑같이 생겼어요. 말라도 이쁘고 피어나도 이쁘고.